안녕하세요. 저는 길을 다닐 때마다 너무 많이 남자들이 쳐다보고 연락처를 묻고 쫓아와서 고민이 많아서 사연을 남깁니다. 집에 가기 전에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화초야, 우리 떡볶이 먹고 갈래? 그래, 좋아.
많이 먹거라.
네, 감사합니다.
우와, 쟤 진짜 이쁘다. 너무 연락처 물어보고 싶어. 친하게 지내고 싶다.
누구 누구? 어!
안녕, 난 망치라고 해. 방구초등학교 6학년인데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연락처 좀 알려줄래?
안녕, 난 명훈이야. 나도 방구초 6학년인데 내가 얘보다 키 더 커. 나도 친하게 지내고 싶어. 연락처 좀 알려줘.
야, 뭐야. 내가 맘에 든다고 했잖아.
야, 시끄러. 너랑 지금 사귀는 것도 아니잖아.
얘들아, 이쁜 건 알아가지고. 기다려봐. 나 때문에 싸우지 말고 둘 다 알려줄게.
너 말고 너 뒤에 있는 엄청 이쁜 애.
너 말고 너 뒤에 있는 엄청 이쁜 애.
어? 나? 아, 미안. 그럴 수 없어. 나 이만 갈게. 화초야, 같이 가!
야, 너 때문에 무서워서 도망갔잖아. 쫓아가야지.
야, 시끄러. 너 때문에 도망간 거야. 비켜. 야, 씨. 따따따따따.
이렇게 주세요.
돈은 필요 없어요. 님 연락처만 알려주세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해롱해롱.
네? 저 죄송하지만 물건만 주시겠어요? 돈 내고 저 갈래요.
괜찮아요. 어서 연락처만 알려주세요. 해롱. 아니, 뭐 하는 짓입니까? 어린애한테, 엥? 저한테 연락처를 알려주세요. 제가 물건 다 사드릴게요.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요. 나도 궁금해, 이 사람아. 아니, 김알바씨, 지금 손님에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제가 여기 매니저입니다. 죄송합니다. 연락처 좀 알려주실래요? 여기 채용할게요. 매니저로 오세요. 제가 일 그만둘게요. 해롱.
네?
이 매니저야, 나 일 그만둘 거야. 님, 제발 번호 좀. 시끄러워, 내가 물어볼 거야.
항상 이런 식이었어요. 어딜 가던 남자들이 저에게 연락처를 묻고 그러다가 여러 명이 싸우고 전 무서워서 도망치고 어느 날은 정말 끔찍한 일도 있었어요. 화초야, 여기 너무 시원하다. 들어와서 놀자. 아니야, 난 찬물 닿으면 자꾸 피부에서 이상해져서 구경만 할게. <laughs> 설탕이랑 선영이랑 놀아. 내가 사진 찍어줄게. 이렇게 재밌는데 안 들은다고? 아쉽다.
화초는 피부 두드러기 나거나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뭐.
헉, 님, 저에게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해롱.
네? 네?
또 시작이다.
야, 엄마, 너 미쳤어? 운전하다 말고 상급차를 태워놓고 그냥 내려? 이 자식이 돌았나? 에? 헉, 내 심장. 님, 저에게 연락처를 좀 알려주세요. 님, 저에게 알려주세요. 비켜, 이 자식아. 저한테 알려주세요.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헐, 미쳤다. 저한테 연락처 알려주세요.
저한테 연락처 알려주세요.
저한테 비켜, 나야. 야, 다 비켜, 나야.
비켜, 나야.
시끄러워. 전부 안 비키면 다 쏠 거야. 실탄 들어있어. 저 사람 내 거야. 내가 연락처 물어볼 거야. 야, 쏴봐. 나도 쏠 거야. 내 거야, 저 사람은. 시끄러워. 내가 쟁취할 거야. 야!
너무 무서워. 왜 저래? 미쳤나봐.
당신을 앞으로 국가정보원에서 관리토록 명받았습니다. 저희랑 가시죠.
네?
팀장님, SCP-166과 동일한 물질의 실험체 포획했습니다.
저는 그런 일로 인하여 이렇게 국가에서 비밀리에 연구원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SCP-106 서큐버스란 언니랑 지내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저도 연락처 해롱. 아, 그래서 이런 일이 생겼던 거군요. 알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긍정이 채널의 꿈순이 꿈돌이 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황금입니다. 저의 파란만장했던 삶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태어나자마자 친부모에게 버림받아서 자라게 되었어요. 여기야? 여기다가 두고 가면 되는 거지?
여기다 버려. 대충 해도. 아, 빨리 도망가자고.
니, 니.
이런 이 추운 겨울날에 신의 은총이 있기를. 너의 이름은 황금처럼 빛나라고 황금으로 지어줄게. 항상 밝게 빛나렴.
니, 니. 저는 추운 겨울에 한 성당 앞에 버려졌고 너무 어린 나이였기에 운 좋게 성당에서 자라게 되다가 4살이 되던 해에 보육원으로 보내지게 되었어요.
황금이를 잘 부탁드려요.
그럼요, 수녀님. 저희 보육원은 늘 아이들을 청결하고 깔끔하게 만들고 좋은 자리로 입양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곳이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다행이네요. 살펴가세요. 모두에게 신의 은총이 있기를. 항상 행복하고 씩씩하게 자라렴.
은총, 황금, 푹, 웃긴 양반들이로군. 자, 이제 너가 어떻게 돈으로 쓸지 가보자. 저의 시련은 이때부터 시작되었어요. 자, 너희들, 앞으로 내가 여기의 대장이고 너희의 신 같은 존재란다. 내 말을 안 들으면 저 지옥방에 가둬질 줄 알아. 알겠니? 네.
네.
네. 너 황금이 대답이 그따위 목소리로밖에 못해? 손 들어! 네. 더 똑바로 들어! 손 위로 이것까지 들어! 저희는 항상 청소를 해야 했고 먼지 한 톨이라도 나오면 모두 다 손을 들고 벌을 서야 했어요. 추운 겨울에도 찬물에 걸레를 빨아서 씻어야 했고 음식은 항상 부실하거나 이상했어요. 우에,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 안 먹으면 혼나. 어서 먹어. 아님 옷 주머니에 넣고 있다가 몰래 버려. 가끔씩 외부 시설에 소수 인원이 갔다 올 일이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모두들 자기가 뽑히고 싶어서 더 열심히 일했지요. 오늘은 내가 간다. 히히. 야, 이거 다 들어. 어딜 내가 손을 대게 해. 혼날려고. 죄송합니다. 제가 들게요. 너 내가 가서 교육 이수 받고 돈 받아올 때까지 짐덩이 들고 구석에 찌그러져 있어라.
이날 제 인생이 바뀌게 되는 계기가 생기게 돼요.
안녕. 너 이름이 뭐야? 난 소망이야. 친하게 지내자. 어떻게 혼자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있니? 어머, 우리 황금이가 이렇게 착해요. 저를 엄마처럼 이렇게 애가 착하게 대해요. 우리 천사아기 조금만 기다리렴. 안녕하세요, 소망이 누나. 전 김황금이에요.
가끔씩 교육이수와 운영비를 받기 위해서 짐꾼으로 저는 갈 수 있었고, 갈 때마다 소망이 누나는 저에게 좋은 책이나 좋은 이야기, 꿈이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들을 알려주고 맛있는 것도 챙겨주곤 했어요.
안녕, 황금아. 이거 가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라고 누나가 챙겼어. 너 손에 왜 멍이 이렇게 있니? 혹시 누구한테 맞았니? 아니에요, 누나 괜찮아요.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헤헤. 아닌 것 같은데. 어머, 너 다리도 엉덩이 봐봐. 아니에요. 힝. 어머, 너 엉덩이까지 온몸에 이렇게 멍이? 혹시 보육원 안에서 폭력행위를 당하거나 부당한 일을 당하고 있니? 안 되겠다. 내가 당장 신고를 해야겠다. 어머, 어머! 누나, 누나 괜찮아요. 저 진짜 아니에요. 애들이랑 축구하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진짜 괜찮아요. 저 이제 가봐야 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저에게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황금아, 누나가 이거 책 선물로 줄게. 내가 지금 너 다른 보육원이나 기자들한테까지 연락을 취해서 준비 중이거든? 조금만 참아, 알았지? 너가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어머어머, 소망씨. 우리 짐이 너무 많아서 어떡하지? 저 앞까지만 좀 도와줘요. 네, 원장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머, 저거 황금이가 제일 아끼는 축구공인데. 소망씨, 저것만 좀 주워줘요. 아, 네네. 잠시만요. 소망씨! 잘 가요. <laughs> 소망이 누나.
안녕, 황금아. 소망이 누나야. 처음 널 봤을 때 쭈뼛거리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해. 누나도 보육원 출신이야. 하지만 이렇게 잘 커서 너같이 어린아이들에게 좋은 이야기 해주고 힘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하단다. 아직 넌 꿈을 많이 꾸고 먼 세상과 좋은 미래를 생각하며 많은 일들을 꼭 해봐야 해. 지금은 이런 말이 이르겠지만 그래도 그 보육원에서 누구도 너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 가장 중요한 건 어디에 있던 너의 신념을 잊지 않고 멋진 사람이 되길 바랄게.
누나.
저는 이 일을 계기로 얼마 안 되어 보육원에서 뛰쳐나왔습니다. 매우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그럴 때마다 소망이 누나가 주던 책들을 생각하며 힘들 때면 서점에 가서 책을 보며 공부하고 위안 삼고 더 좋은 곳에 나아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배고팠을 때를 기억하며 소망이 누나가 주던 쿠키들을 생각하며 쿠키점을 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15년이 넘어간 지금은 이 쿠키로 세계에 널리 알려 전 디저트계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었고 이제는 1,000억이 넘는 기업가치 평가를 받으며 저는 사장 자리에 있습니다. 그 보육원의 못된 아줌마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다고요? 얼마가 들던 좋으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변호사들로 붙여주세요.
네, 사장님.
제가 유년기에 사고를 위장하여 소망씨를 사망케 하고 그 외에도 보육원에서 저지를 수 있는 불법적 행위는 전부 저지르면서 아이들을 병들게 하고 괴롭혔습니다. 이자는 알아보니 아직도 그 자리에서 아이들을 괴롭히며 더러운 돈을 벌고 있더군요. 모든 것을 동원해서 이자에게 단죄를 내려주세요. 네, 사장님. 이 정도면 잘 묶으면 10년 이상도 나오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무슨 죄가 있다고. 어딜 가. 나 이 자식들아. 가만히 있어요. 따라오세요.
아이고, 힘도 세라. 얌전히 가시죠.
아!
저는 그렇게 어렵게 있는 아이들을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재단을 설립하고 그 재단에는
황금아, 어이구, 우리 황금이가 이렇게 든든하게 자라서 너무 감사하단다.
감사해요, 수녀님. 어렴풋이 기억이 나지만 그래도 이 십자가를 항상 간직했고 제 이름을 잘 지어주셔서 이렇게 잘 컸어요. 제가 재단의 비용을 지불할 테니 이 재단을 수녀님께서 안전하고 아이들이 바르게 클 수 있도록 잘 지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감초입니다. 제 동생 감귤이가 하도 사고를 치고 다녀서 제보를 합니다.
예, 오늘 우리 집에서 사냥놀이 할 사람.
그게 뭔데?
그게 뭐야? 사냥놀이가? 재밌어 보인다? 그게 말이지. 너네 비비탄총 있지? 일단 그거 가지고 우리 집으로 모이면 내가 알려줄게. 엄청 재미있을걸?
그래, 나도 갈래.
나도 챙겨갈게.
나도 갈래. 재미있겠다. 히히.
아, 왔어? 잘했어. 들어가기 전에 무기검사를 실시하겠다. 예, 대장님. 히히. 난 이 권총이야. 오케이, 합격.
나는 이 총이야. 꽤 세겠지?
오, 좋아. 그 정도면 합격.
난 이거야.
불합격. 집으로 돌아가도록.
아, 왜? 이거 세다고.
봐봐, 엄청 세지?
헐, 오케이, 합격.
그러는 넌 총은 뭔데?
난 이 총이야. 히히.
헐, 미쳤다.
헐, 대박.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히히히. 그럴지도 몰라. 히히. 야, 일단 사냥을 하기 전 의식을 하겠다.
와, 이게 의식이라면 맨날 할 수 있겠다. 히히, 와삭 와삭 와삭.
그러게, 맛있겠다.
그러게, 맛있겠다.
히, 화살촉.
히히. 화살촉, 화살촉. 자, 이제 사냥을 시작해볼까? 사냥의 룰은 여기 베란다에서 밑에 지나가는 사람들을 쏘는 거야.
그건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래, 혼나면 어떡해.
해도 괜찮을까? 여러분, 집으로 퇴소하고 싶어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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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조용히 날 따라. 내가 하는 거 잘 봐. 저 사람 맞춘다.
룰루, 오늘 날씨 좋네.
쏜다. 얍!
힝, 툭. 이게 뭐야?
헐, 이게 뭐야.
헐, 너무 멀어서 이게 힘이 없나 봐. 너네도 다 쏴봐. 틱틱틱틱틱틱. 아이씨, 이건 너무 약한데. 이러면 안 되는데. 휴. 그럼 구슬 있는데 이걸 던져볼까? 얍!
헉, 어떡해, 차가 다쳤어.
헉, 차주인한테 혼나겠다.
야, 이제 그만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직 몇 개 더 있단 말이야. 기다려봐.
아니, 저게 어디서 떨어져서 차가 깨졌어? 어머어머, 큰일이다, 큰일이야. 경비 아저씨, 하늘에서 뭔 돌멩이 같은 게 날라와요. 누가 위에서 던지나 봐. 사람 잡겠어요.
아니, 이게 누가 이런 위험한 짓을 하는 거야?
또 던진다. 얍!
으악, 이게 뭐야? 종말이 온다.
와, 진짜 웃기다. 이게 바로 사냥의 맛이지.
야, 그만해. 이런 놀이면 이상해. 나 갈래.
야, 민지야, 같이 가. 그럼 놀이터 가서 놀자.
감귤아, 나 갈게. 얘들아, 같이 가.
얘들아, 나도 같이 가. 에이씨, 나머지 다 던져버리고 가자.
아, 어이구, 이게 뭐야. 저 새끼 저거 진짜 죽었어, 씨.
얘들아, 같이 가. 놀이터에서 놀자. 히히, 화살촉.
화살촉은 뭔 화살촉. 너 이씨 따라와. 아주 죽었어.
아, 형, 왜 그래?
너 때문에 지금 뭔 일이 벌어졌는지 알아? 따라와.
똑바로 들어.
너 똑바로 안 들어, 정말? 오늘 너가 사고 친 거 해결하느냐고 얼마가 든 줄 알아?
너 아주 혼나야 해. 이것까지 같이 들어.
에, 엄마, 아빠, 형 잘못했어요. 다신 안 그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진입니다. 제 팔꿈치에는 큰 점이 있어요. 이건 저희 아빠도 할아버지도 있는 점이에요. 반의 말썽꾸러기 철수가 하도 놀려서 이 사연을 보내요.
야, 반가워, 얘들아. 방학 잘 보냈어? 여름방학 때 뭐 했어? 너희들은?
히히, 나는 부모님이랑 바다 가고 계곡 가고 집에 있었어. 긍순이는?
나는 외갓집 가서 지내다가 집에서 놀았지. 히히, 수진이 너는 뭐 했어? 나도 뭐 친척집 가고 집에서 에어컨 바람 앞에서 쉬었지. <laughs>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다. <laughs> 사실 막판에는 계약했음 하더라.
자자, 얘들아 안녕. 방학 잘 보냈니? 수업하자. 자리에 앉거라.
아, 어디 장난칠 거 없나? 심심해 죽겠네. 이? 저게 뭐야? 왕동그라미? 야, 무슨 점이 그렇게 크냐? 점수진 깨깨.
야, 이거 가족들 다 있는 점이거든? 놀리지 마라, 너.
놀리지 마라, 너. 깨깨, 개웃기다. 점이 무슨 팬더공같이 커요.
자, 얘들아, 조용히 해야지. 수업 중에는.
점수진, 왕점, 왕점. 점수진은 왕점을 달고 산대요.
야, 하지 말라고. 너도 점 있잖아. 너도 얼굴에도 있고 몸에도 있네. 놀리지 마라.
응, 왕점. 점대장. 우리 반 애들 점 다 모아도 그거보단 작을 듯.
야, 그만해. 이철수. 웃겨 진짜. 수진아, 그냥 무시해 가자. 흥, 철수. 너는 정말 구제불능이구나. 유치하다. 바보 같아.
왕점, 왕점 주제에 너희들은 왕점 패글이다. 흥, 이씨, 열받아.
그래서 이건 이렇고 저렇고 그래서 지루하고 재미가 없고 라떼는 그래서 말이야 이렇고 저렇고.
으아, 맨날 낮잠만 잤었어서 졸려. 쿨, 쿨.
아, 심심하다. 수업 재미없어. 어? 점수진 자네. 흐, 낄낄 낙서해야지. 히히.
자, 수업 끝. 쉬는 시간 잘 보내렴.
아, 오랜만에 수업하니까 피곤하다. 와. 그러게, 난 잠깐 졸았어. 힝. 다음 수업 안 하고 집 가고 싶다. 나도 좀 졸았어. 히, 배도 고프다. 꾸르륵.
으아, 점수진 발 뒤에 바퀴벌레 있다. 얘들아, 조심해.
바퀴벌레 어디? 꺄! 꺄! 바퀴벌레다 무서워! 꺄! 바퀴벌레 싫어! 까! 살려줘! 으아, 얘들아 벌레 떨어졌어? 아, 아직도 안 떨어졌어. 너무 커서 무서워. 으아, 어떡해. 수진아, 책으로 잡아볼게. 으아, 무서워.
으악, 아파라. 아이쿠, 수진아. 이렇게 뛰어다니면 어떡해.
으아, 선생님 죄송해요. 팔에 벌레가 붙어있어서. <laughs>
어, 수진아, 괜찮아?
어머, 수진아, 어떡해. 머리에 혹 났어. 으앙, 수진이 죽으면 어떡해요, 선생님.
팔에 어디 바퀴벌레가 있다고? 응? 이게 뭐야?
이건 바퀴벌레가 아니라 누가 낙서한 건데?
누가 이런 못된 장난을. 이거 철수예요, 선생님. 철수가 수진이한테 왕점이라고 놀리고 수업 시간에 낙서했어요.
아, 아니에요, 선생님. 저거 점이 커서 그냥 그려봤어요. 죄송해요. 철수, 너 손들어. 이게 뭐야? 수진 다쳤잖아. 친구끼리 이런 장난하면 못 쓰지. 아, 죄송해요, 선생님. 안 돼. 손도 들어. 발도 들어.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철수 쌤통이다.
쌤통이다. 메롱.
메롱. 철수 너 아주 쌤통이다. 메롱. 이렇게 여름방학 후에 반팔 입고 갔다가 철수한테 봉변을 당했어요. 이땐 진짜 바퀴벌레인 줄 알고 학교가 뒤집어졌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신체의 특징이 있나요? 혹은 신체의 특징이 있는 걸로 친구들이 놀린 적이 있으신가요?